안녕하세요, 스포트입니다. 오늘은 아이러브니키 사 다시 십이 공주급 S급을 예, 공략하겠습니다. 일단 해바라기 헤어 업적 달성하시면 됩니다. 바니걸 도안제작, 벚꽃우비 또 도안 제작하시면 됩니다. 은하수는 칠석 보상을 받고, 이거 카토만 거는 상점에서 네, 보석을 사시면 됩니다. 한 삼십 개 정도 들어요. 프린스스 획득 종류 없고요. 이거는 예, 씨비티 때 했던 사람이나 사전 예약해서 받은 것 같은데, 어쨌든 큐트도야. 어, 이거는 그 몽환 공방 교환하시면 됩니다. 클럽. 이거 헤어밴드는 도안 제작, 니트 솔 화이트는 리폼, 황금은 이건 뽑았어요 그냥. 이거, 이거 꼭 안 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, 이거는 그래서 스킬이 중요합니다. 펑크 뱅글은 상점했고, 이것은 네 있습니다. 이거 스테이지 사 다시 칠, 육 다시 구 공주급에 있습니다. 통상자는 이거 씨비티 아니면 사전예약 때 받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네 그냥 줬고요. 흰색 벨트는 상점이고, 핏빛 단풍은 육 다시 사 공주급에 있습니다. 경계태세는 상점이고요. 추공은 그냥 받았죠. 기념일도 네, 씨비티 베타는 또는 사전 예약 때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, 제 영상에 싫어요가 좀 많은 것 같은데, 싫어하신 분들은 네, 싫어하시지 마시고 네, 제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개선할지에 대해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야 네, 저도 발전이 되기 때문입니다. 일단 이 까다로운 안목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 까다로운 안목을 사용하고, 사용하고 난 후부터 갑자기 클리어 됐으니까요. 아, 짜증나네. 오, 됐네. 어쨌든 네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